사랑만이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인내를 할 수 있습니다. 신앙은 잘해서, 실천을 해서 신앙이 힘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한계를 확인해서 신앙을 붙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기도했더니 다 풀리더라. 그 말이 진실일 수 있다는 것 압니다. 그러나 그것이 신앙생활을 다 그것 하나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 여러분도 알고 나도 알고 예수님이 아십니다. 아버지여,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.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. 인간의 핵심되는 죄성, 자신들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자기의 생애를 인내하는 것.